박스 돌파입니다. 예, 11월 25일 오후 10시를 지나고 있네요. 예, 오늘의 살펴볼 종목은 두산인프라코어, 예, 세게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관련 종목들 현대건설기계, 예, 동일금속, 다 같은 과들입니다. 동일금속, 대모, 예, 진성TC, 예, 이런 것들이 다 같은 과들이잖아요. 이 약하잖아요. 이 진성, 예, 현대건설기계, 대창단조, 예, 대창단조가 자, 주도주입니다. 자, 대창단조가 총주도주입니다. 여기 있어요. 대창단조가 총주도주입니다. 그 다음에요, 음식, 그 다음에 방림이 총주도주고요. 방림이 총주도주입니다. 그 다음에 효성 TNC, 이거는 의류죠, 의류. 예, 효성 TNC가 배당이요, 약 10%입니다. 5만원 주거든요. 5만원 주기도 10% 넘겠네요, 배당이요. 효성 TNC, 의류입니다, 의류. 효성 TNC. 그 다음에요, 그 다음 음식료는 KTNG, 예, 음식료입니다. 총주도주죠. 그 다음에 농심, 예, 농심 요 넘었잖아요. 농심도 주도주입니다. 요 넘어야 됩니다. 요 35만원 넘으면 삽니다. 예, 엄청 세잖아요. 요래 가고 있잖아요. 엄청 셉니다. 이게 나올 수 있습니다. 농심은요. 농심, 예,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2차 전지 볼게요. 2차 전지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전지가 봅시다. 자, 동일금속이 뭐지? 잠깐만, 천천히 보겠습니다. 예, 종목이요. 종목이 LG 에너지 솔루션 주도주죠. 요 21선 밑에서 빨리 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요, 주도주들이 LG 에너지 솔루션 주도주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케미칼, 예, 주도주고, 요 24만원 넘길 때 삽니다. 안 넘으면 안 삽니다. 그 다음에요, 대보 마그네틱, 예, 대보 마그네틱 주도주입니다. 대보 마그네틱 2차전지죠.
자, 2차전지는 대보로 사겠습니다. 대보 마그네틱, 예, 이 종목이죠. 의류는 방림, 2차전지는 대보 마그넷, 건설장비는 대창단조, 예, 그 다음에 핸드폰은 나무가로 사겠습니다. 핸드폰은 나무가입니다. 나무가로 사고요. 그 다음에 전선은요, 전선 LS도 있고, 현대일렉이죠. 현대일렉, 현대일렉이 주도주죠. 현대일렉, 그 다음에 LS, 제룡전기, 이런 것들이잖아요. LS 이런 것들이잖아요. LS 일렉트로닉, LS도 세네요. LS 이런 종목이죠. 현대일렉, 이런 종목들이 세고요. 예, 증권은요, 다우데이터가 증권이잖아요. 키움증권이니까 다우데이터가 증권입니다. 다우데이터, 그 다음에 오파스넷이 그거잖아요. 그거잖아요. 네트워크잖아요. 네트워크 총주도주죠. 예, 오파스넷. 다시 2차전지의 상신 EDP, 예, 이 종목은 배터리 캔을 만듭니다. 요 신고가 도전하잖아요. 요 넘을 때 삽니다. 요 21,000원 넘길 때 사겠습니다. 조금만 사놨다가 넘길 때 삽니다. 예, 그 다음에 상신 EDP가, 예, 마그네틱 같은 거 똑같은 거죠. 대보 마그넷 하고요. 그 다음에 LG 엔솔, 포스코 케미칼 이런 종목들이죠. 그 다음 종목으로, 자, BGF 리테일. BGF 리테일을 제가 20만원 넘으면 사기로 했잖아요. 넘었잖아요. 넘기면 사기잖아요. 요 고점은 넘기잖아요. 그러면 삽니다. BGF 리테일이 유통이죠. 유통에 BGF 리테일, 예, 유통이죠. 유통이. 그 다음에 세방, 성광, 세방이 주도주죠. 세방, 성광, 예, 이 종목들. 세방, 성광이 그거잖아요. 세방, 성광은 물류잖아요. 물류. 예. 그 다음에 리노공업은, 예, 리노공업 주도주입니다. 리노공업은 뭐죠? 리노공업이 뭐죠? 반도체 총주도주죠. 리노공업. 그 다음에 파이오링크는요, 파이오링크, 솔리드 같은 거 볼까요? 솔리드. 어떤 종목이 있는가 보겠습니다. 솔리드 바이오링크를 보겠습니다. 예, 바이오링크가 쓰잖아요. 파이오링크가 뭐 하는 회사냐면요, 그거잖아요. 이동 중계기 유무선 관련 종목이죠. 파이오링크가 볼까요? 파이오링크가 요 천일선에서 빨리 올라갔습니다. 살짝 이 갭을 냈잖아요. 이런 종목 좋아합니다. 저는요. 이런 종목. 그 다음에 FR텍, FR텍은 이거 보시죠. 이 갭을 내고요. 이 갭을 내고 이 도로잖아요. 이런 종목을 저는 좋아합니다. 이런 종목요. 예, 좀 통신이 좀 약합니다. 예, 그래도 좀 한 종목 정도는 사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웰크론 한텍. 예, 이 종목도 좋죠. 웰크론 한텍 신고가잖아요. 예, 물류, 에너지, 환경 분야 플랜트죠. 플랜트. 예, 이 종목이 태양광, 연료, 폐기물 에너지야, 뭐 이런 것들 딱, 뭐 턴키 방식으로 하네요. 엄청 센 종목입니다. 예, 인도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가스 종류를 보겠습니다. 서울가스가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서울가스 일자로 나가잖아요. 이 최고 무서운 장이거든요. 요거요. 서울가스, 대성홀딩스, 예, 이런 것들이 나갑니다. 대성홀딩스 마지막 피치를 날리고 있네요. 삼천리, 서울가스, 예, 이런 종목들이 나가네요. 마지막 피치 같습니다. 한국전력을 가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한국전력 때문에 이 종목들이, 자, 한국전력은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요. 자, 여기가 우파증권, 좌파증권, 다시 우파증권. 예, 이래 나갑니다. 자, 좌파, 우파, 좌파. 다시 우파. 예, 이래 나갑니다. 한국전력은요. 우파, 좌파, 우파. 이렇게 나갑니다. 이번에는 우파증권이잖아요. 예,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봅시다. 그 다음 종목으로 살 종목이 KT, KTNG 아까 봤죠? KT가 뭘까요? KT. KT가 볼까요? KT, KTNG. 예, KTNG도 세고요. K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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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KT가 요, 예, KT는 이래 갑니다. 이래, 이래, 이래. 항상 이래 갑니다. 이래, 이래. 이래 가는 종목입니다. KT. KT가 배당이 약 6%네요. 6% 넘겠네요. 그 다음에 한미글로벌, 코오롱글로벌, 한미글로벌, 야, 한미글로벌, 한미글로벌도 세네요. 코오롱글로벌이 어떻게 되려나 잘 모르겠네요. 이 종목은요. 에이, 코오롱글로벌은 지저분합니다. 근데 뭘까요? 신고가 놀려나? 아, 신고가 놀려 물었네요. 이 고점 넘겨야 되거든요. 이 고점 넘겨야 삽니다. 32,000 넘겨야 삽니다. 코오롱글로벌은 안 사겠습니다. 야, 세력은 들어왔네요. 세력이 아주 큰 세력이 들어왔거든요. 어쩌면 이 고점을 넘길 것 같습니다. 야, 그런 걸 조금만 사면 되겠네요. 차트 상으로 보면 좋네요. 예, 그 다음 종목을 한번 볼까요? 현대건설기계 봤고요. 요 종목들이 제가 이야기한 종목들만 장에 총주도주입니다. 예, 그 다음에 영풍정밀 제가 봤나 모르겠네요. 영풍정밀이 총주도주잖아요. 영풍정밀이. 예, 영풍정밀이 최고 좋잖아요. 누가 뭐래도 좋은 종목입니다. 엄청 세잖아요. 최고 세잖아요. 이 종목이요. 영풍정밀이 최고 세잖아요. 예, 이 종목, 예, 제시 리무브와도 이런 종목을 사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예, 이런 종목 외에는요, 주식이 안 갑니다. 예, 이런 종목 외에는요, 안 갑니다. 한국정보통신도 이렇게 나가네요. 한국정보통신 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정보통신도 좋고요. 한국정보통신, 영풍정밀, 상신, EDP, 세방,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효성 TNC, 방림, 오파스넷, 현대일렉, 예, 니노공업, 파이오링크, 웰크론한테, 예, 이런 종목들이 대보마그네틱, 맞다, 하이드로를 안 봤네요. 하이드로도 세더라고요. 하이드로 리튬. 네, 이 종목들이 가겠죠. 또 W가 상패가, 예, W가 상패된 줄 알았는데 상패는 아니더라고요. 오늘 거래 정지됐던데 이 종목이 반도체 검사 장비인데 이게 현대리튬으로 사명을 또 바꾸더라고요. 무슨 무슨 리튬으로 들어갑니다. 예, 이 리튬 회사를 갖다가 하나 인수했더라고요. 아마 이 종목도 나갈 것 같습니다. 이 큰 세력이 들어왔거든요. W가요. W가 그 다음 1야도 한번 볼까요? 1야도 세더라고요. 예. 1야. 예, 1야도 나가네요. 1야도 이 부실한 회사였는데 살나는가 보네요. 1야가 플라스틱이잖아요. 예, 플라스틱 회사가 밀양에 있는 회사 하나 있는데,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내일 생각나면 제가 올리겠습니다. 그 종목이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옛날에 문 한번 닫았다가 나온 종목인데요. 아, 갑자기 생각이 전혀 안 나네요.
예, 로체 시스템도 봐야죠. 로체 시스템, 로체 시스템. 예, 로체 시스템도 상당히 세더라고요. 예, 로체 반도체 제조 장비죠. 예, 물류 이송 장치잖아요. SFA하고 그런 거 하는 거 비슷합니다. 로체 시스템즈가 상당히 그림이 이쁘잖아요. 예, 이 고가를 다 넘기고 나가잖아요. 상당히 센 종목입니다. 예, 현대미포조선도 조금만 사야 되겠더라고요. 현대미포조선도 엄청 세더라고요. 현대미포가 안 죽잖아요. 밑으로 빠지는데 안 빠지니까 세더라고요. 안 빠지고 있잖아요. 안 빠지면 가겠죠. 현대미포조선, 그 다음에 삼강 MMT 같은 거 나가는 거 보니까, 예, 삼강 MMT 이런 거 현대미포조선이 더 세잖아요. 원래는요. 예, 이 종목들이 살아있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조선이요. 성광벤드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성광벤드 이런 것들이요. 성광벤드라든지 이런 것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성광 하이로코리아 이런 것들 다 그거잖아요. 네, 제가 이 차트들 다 전부 다 차트를 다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오위즈, 게임은 네오위즈죠. 네오위즈, 네오위즈, 예, 뭐, 예, 네오위즈도 신고가 도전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예, AC엔진도 나가 끼고요. 예. 예, 주도주도는 한번 요즘도 종목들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동일산업도 봐야 되겠네요. 동일산업도 일단은 철강의 총 주도주잖아요. 동일산업. 동일산업. 예, 주도주고요. 신고가네요. 그 다음에 고려아연. 고려아연도 신고가더라고요. 와, 고려아연도 신고가잖아요. 오늘 역사적인 신고입니다. 고려아연이요. 23일이 역사적인 신고였네요. 고려아연도 신고가고요. 예. 예, 상당히 시장이요, 엄청 센 장입니다. 누가 뭐래도요. 예, 우리 마음만 차갑지 시장이요, 굉장히 센 장입니다. 너무너무 센 장입니다. 예, 삼목 에스폼 같은 것들 나가는 거 보니까 지금요, 삼목 에스폼 이런 거 나가는 거 보니까 시장이 지금요, 서서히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예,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예, 건설 경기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예, 그 삼성생명 안 봤네요. 삼성생명이 엄청 세잖아요. 삼성생명 요 고점을 넘기잖아요. 요 고점 넘기잖아요. 요 고점 넘기잖아요. 요 타버리잖아요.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삼성생명, 그 다음에 동원금속, 동원금속도 이거는 그냥, 예, 싼 느낌에서 삽니다. 싼 거니까, 싼 거니까. 자, 이 보십시오. 이 천에서 넘었잖아요. 이렇게요. 이 넘었잖아요.
손명환이가 옛날에 건드리다가 핸들링 하다가 말하는 종목이거든요. 예, 이 종목이 뭐냐면요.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배터리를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예, 알리바바 공장에서 아마 같이 작업할 겁니다. 현대차고요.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바이오로직스 주도주죠. 예, 요거 좀 넘길 때, 요거 좀 넘길 때, 요거 좀 넘기면 사겠습니다. 자, 이래 갑니다. 이래 가고 많이 안 빠졌습니다. 이렇게. 빨리 복귀했잖아요. 빨리. 예, 이 종목이 좋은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GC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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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됐는지 모르겠네요. 아, 빠져버리네요. 저는 여기서 샀는데, 여기서 샀거든요. 자, 추세가 어느 정도 하락 추세입니다. 하락 추세는요. 하락 추세인데, 이 종목은 유보율이 7300%잖아요. 7300%. 그 다음에 부채가 25%. 고려제약, 잠깐만요. 제약품이 하나, 대한약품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대한약품. 와, 대한약품 나가네요. 대한약품. 잠깐만요. 대한약품 한번 볼까요? 대한약품이 나갑니다. 대한약품이, 예, 대한약품도 나갈 수 있습니다. 예, 이 종목은 대한약품은요, 나가면 이래 나갑니다. 이렇게, 자, 빠질 때는 이렇게 한없이 빠지고요. 예, 한없이 빠집니다. 이렇게 한없이 빠지고, 올라갈 때도 한없이 올라갑니다. 자, 이제 뭐 월봉으로 볼까요? 월봉으로 보면 상승 1파, 하락 2파, 상승 3파 나갑니다. 예, 상승 3파. 지금 이제 추세는 하락 추세입니다. 이렇게, 이래 하락 추세거든요. 이 하락 추세입니다. 지금은 이 상승 1파, 하락 2파, 하락 2파. 예, 요 4만원 넘어야지 상승 3파 나갑니다. 예, 아직 멀었네요. 이 종목 조금만 살았다 말아야 되겠습니다. 예, 대한약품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삼진제약. 예, 일단 저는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예, 일단 최고 센 놈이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예, 그 다음에 아바코를 한번 볼까요? 아바코가 어찌 됐냐? 예, 아바코가 신고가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고점 넘게 됩니다. 이 고점. 아바코가 OLED 같은 거잖아요. 2차전지용 제조장비 업체입니다. MLCD도 제조하고 있고요. 개발하고 있습니다. 좋은 회사입니다. 아바코 배당이 2.36이고요. 요 고점 넘길 때, 이 고점 넘길 때 삽니다. 예, 조금만 사놨고요. 예.
네, 이 상당히 센 종목이잖아요, 여기요. 자, 이 하락 추세, 상승 추세잖아요. 예, 아바코도 좋습니다. 석경, 한번 볼까요? 석경이 나가나? 석경이 나가나 보겠습니다. 예, 안 나갑니다. 석경이도 상당히 세네요. 예, 안 볼랍니다. 석경이는요. 헬스케어하고 뭐 다 하는 소재네요. 소재. 안 볼랍니다. 예, 그 다음에 두산테스나 같은 거 볼까요? 두산테스나가 어찌 됐나요? 두산테스나 약한 것 같습니다. 약합니다. 이 천에서는 뚫고 됩니다. 여기 타일 때 사야 되겠네요. 예. 두산테스나 약하고요. 그 다음에 리노공업이 최고 세죠. 반도체는 리노공업입니다. 제우스도 세죠. 제우스도 요거 23,000원, 34,000원 넘을 때 삽니다. 34,000원 넘으면 삽니다. 제우스. 예, 이 종목도 반도체 제조 장비죠. 예, 이 종목도 반도체 제조 장비입니다. 태양전지 장비도 되고요. 예, 이 종목이 반도체 제조 장비로서, 예, 이 종목도 상당히 센 종목입니다. 한마디로요. 예, 이 종목이 그겁니다. 그거 뭐냐면요. 로봇이네, 로봇. 로봇 관련 종목이다. 로봇 관련 종목이다. 이 종목이 FST 같은 거, FS, 생각이 안 나네요. 예, 하여튼 좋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제우스가 요 고점 넘기면요. 요 고점 넘기면 난리 납니다. 자, 이 고점을 넘기잖아요. 이 고점 넘기면 이래 갑니다. 이렇게 1파, 2파, 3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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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파, 4파, 5파. 이렇게 쓸 수는 있습니다. 쓸 수는 있지만 계속 나갑니다. 이 종목도요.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예, 내일은 아마 반도체가 안 나가겠습니까? 반도체가 많이 있잖아요. 동진쎄미켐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 세잖아요. 야, 이 종목은 이렇게, 이래 갑니다. 이래. 예, 이 우상향하는 종목이죠. 동진쎄미켐. 예, 내일은 아마 반도체가 안 나가겠습니까? 반도체도요. 반도체도 나갈 것 같습니다. 철강은 고려아연 이런 것들 나가고요. 그 다음에 한미글로벌 같은 것도 나가겠죠. 한미글로벌, 뭐 희림 이런 것들 나가겠죠. 한미글로벌, 희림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나갈 겁니다. 예. 시장이요. 아마 분명히 돌았습니다. 예, 돌았습니다. 내일은 뭐 TSE나 이런 것들이 가겠죠. 누가 뭐래도요. TSE라든지 TSE 이런 것들하고 ISC 같은 거, 예, TSE가 약하네요. 아, 세긴 세네요. 천에서는 안 빠지으니까 세네요.
예, 오늘도 로체 시스템즈 아까 봤나? 로체 시스템즈, 아, 로체 시스템즈가 아까 전에 말한 거죠. 로체 시스템즈가 뭐냐면은요, 제우스하고 그런 거 업황입니다. FST, FST, 잠깐만요. SF, SFA, SFA. 예, SFA, 예, 야, 야, 이렇네요. 이렇네요. 이 추세가 너무 세야 되면 44,000 넘으면 써야 되네요. 이것도 물류잖아요. 물류. 스마트 팩토리. 예, 이런 종목들. W, 1야, 예, 이런 종목들이 충분히 나갑니다. 충분히 나갈 수 있습니다. 뭐, HD 현대도 좋고요. 예, HD 현대도 배당을 많이 주잖아요. 예, 예, 뭐, 인도 보면은 아마 시장이 아마 돌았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이상으로 예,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